한국의 활기 넘치는 중심지에서 한 특별한 재능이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 꾸준히 파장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호중. 그의 목소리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어 관객의 영혼과 공명하고 말만으로는 포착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광주에서 매우 성공적인 콘서트를 마친 후 김은 더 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국제 무대로 나아가 전 세계의 팬들과 연결하려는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의 야망은 단순히 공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풍부한 직조물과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을 세계에 공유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장르에서 존경받는 리더로서 김은 더 큰 무대로 나아가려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으며 특히 미국에서의 콘서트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꿈을 현실로 전환하기 위해 그는 음악의 거장인 진성, 장윤정, 이홍기의 도움을 청하며 국제사업을 위한 필요한 재정 지원을 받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러나 김의 과거는 논란 없이 지나가지 않았고 이로 인해 그가 받을 수 있는 지원에 특정한 제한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역경에도 불구하고 김은 흔들림 없었습니다. 그는 단호했으며 스포트라이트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자신의 힘으로 성공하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김의 결정은 그의 인격을 대담하게 증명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이자 사회활동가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국내 장면을 넘어서서 전 세계의 관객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한국의 소리를 전파하고자 했으며 그의 강력한 목소리로 문화적 격차를 연결하고 사람들을 하나로 묶으려고 했습니다. 이 사업은 김에게 중대한 도전이었지만 그는 이 일에 맞서기를 더없이 원했습니다. 그는 국제음악 시장에서 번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열망했으며 이는 그의 불타는 열정과 흔들림 없는 헌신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얻었고 이제 세계는 지켜보며 그가 해외에서 어떤 성취를 이루어낼 것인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예술적 여정 동안 김호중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왔으며 그의 음악은 국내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해왔습니다. 그의 다음 단계는 세계 음악 시장에서 더욱 밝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무한한 잠재력과 뛰어난 재능은 그를 세계적인 음악 스타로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